네, 사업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 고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어떤 형태로 사업자를 낼 것이냐라는 거예요. 자, 두 가지 형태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개인 사업자 또는 법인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 사업자로 해야 되는지 법인 사업자로 해야 되는지 어떠한 것이 유리한지 요거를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 요 둘 중에 하나의 형태로 내가 사업자를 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개인 사업자는 굉장히 설립 절차가 간편합니다. 그래서 별도의 뭐 절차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바로 어, 세무서 가서 뭐 임대차 계약서랑 뭐 여러 가지 구비 서류만 제출하게 되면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자금 조달 같은 경우도 소자본으로 가능하다 보니까 어, 내가 지금 크게 자본이 없는 소규모 형태에서 쉽게 이제 시작할 수 있는 것이 개인 사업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책임은 무한 책임이에요. 그래서 내가 사업과 관련하여서 뭐 부채가 발생했다 그런 경우에는 그 부채에 대해서 내가 모두 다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러한 무한 책임인 동시에 그 대신에 이익이 나면 다 내 겁니다. 그래서 아무런 제한 없이 그 사업의 이익에 대해서 내가 내 돈처럼 쓸 수가 있다라는 점이 개인 사업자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한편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설립할 때 조금 절차가 까다로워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등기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비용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분 비율대로 책임을 지다 보니까 어, 내 지분만큼만 어, 책임을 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채가 아무리 많아도 내 지분만큼만 어, 책임을 지면 된다라는 그런 유한 책임이고요. 어, 자금 조달에 있어서도 이제 주식회사 형태다 보니까 신주를 발행하는 형태로 자금을 모으기가 용이하고, 그 다음에 금융거래에 어, 법인이라는 그러한 어, 장점 때문에 조금 어, 대출이라든지 유리한 점이 있다라는 어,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법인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죠. 어, 법인 사업을 통해서 벌어들인 돈에 대해서 어, 나의 개인 용도로 사용할 때 제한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돈처럼 막 쓸 수 없다. 만약에 막 쓴다라고 하면 세법적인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 가지급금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뭐 불리한 그러한 어, 세법적인 적용을 받거든요. 그래서 급여 또는 배당의 형태로 또 한 번 거쳐서 어, 세금을 한 번 더, 즉 이거는 소득세가 또 한 번 더 부과가 되겠죠. 그래서 어, 한 번 더 소득세를 거친 이후에만 이제 내 돈처럼 쓸 수가 있다라는 것이 법인의 조금 불편한 그러한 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법인과 개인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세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같은 과세표준 기준으로 어, 소득세율과 법인세율을 어, 한눈에 비교할 수 있게끔 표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일단 어, 소득세율은 육 퍼센트부터 최고세율 사십이 퍼센트까지 적용을 받고요. 법인세율은 최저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음, 가장 높은 구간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어, 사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굉장히, 어, 세율 차이 자체가 많이 나고요. 특히나, 어, 일억 오천만 원 초과, 이억 원 이하 요 구간에 있어서는 소득세율은 삼십팔 퍼센트를 적용받는 반면, 어, 법인세율은 십 퍼센트를 적용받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거의 세율이 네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그러한, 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율만 놓고 따지자면 소득세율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어, 법인이 훨씬 더 유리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무조건 이렇게 세율만 가지고 단순 비교한다라는 것은 조금 곤란하고요. 그래서, 어, 같은 과세 표준을 기준으로 개인과 법인에 대해서 세금 비교를 구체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의 경우 과세표준이 이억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소득세율이 삼십팔 퍼센트 구간을 적용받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세율을 적용받고요. 그뿐만 아니라 준조세적 부담금. 자, 요거는 어떤 걸 얘기하냐면 그 사대보험 중에서 건강보험 있잖아요. 요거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지역가입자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어, 나의 뭐 급여뿐만 아니라 뭐 재산 같은 여러 가지 것들을 종합해서 부과가 되다 보니까 직장 가입자보다 더 높은 부담을 갖는 것이, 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어, 개인 같은 경우에는 세율뿐만 아니라, 어, 이러한 준조세적 부담금까지 고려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 법인 같은 경우에 같은 과세표준 이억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세율은 십 퍼센트의 세율 구간을 적용받습니다. 굉장히 이것만 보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어, 법인이 유리한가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대표자의 급여라고 해서 내가 급여의 형태로 받아야만 내 돈처럼 쓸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대표자의 급여 형태로 이제 나, 나에게 다시 한번 거쳐야 되는데 이 급여에 대해서는 당연히 근로소득세가 추가로 부담이 됩니다. 자, 보시면 이 근로소득세는 이 개인 이제 이 대표자 입장에서는 나의 근로소득세가 이제 나의 개인소득세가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이 이억 원에 대해서 내가 전부 다 내가 일-, 일시적으로 나의 급여로 갖고 와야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즉 이억 원 전액 급여로, 어, 이제 넘어오게 될 때는 마찬가지로 삼십팔 퍼센트의 세율 구간을 적용받겠죠. 자, 그래서 이 이억 원 전액 내가 인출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법인세 십 퍼센트를 일단 일 차적으로 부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의 소득으로 넘어올 때 삼십팔 퍼센트의 세율을 또 한 번 적용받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삼십팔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오히려 개인보다 더 불리한 그러한 상황이 되겠죠. 개인 같은 경우에는 삼십팔 퍼센트 한 번으로 나의 돈처럼 쓸 수가 있는 반면에 이렇게 법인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거쳐야 된다라는 점이고요. 자, 이억 원 전액이 아니고 나는 지금 그렇게 큰 목돈이 필요 없다. 어, 연봉 사천만 원씩 그냥 매년 반, 받기만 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사천만 원 세율 구간이 십오 퍼센트의 어, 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어, 십 퍼센트를 감안하더라도 법인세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소득세 십오 퍼센트 해서 총 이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부담하게 되겠죠. 그렇다고 치면 이 개인의 삼십팔 퍼센트보다 조금 더 유리한, 어, 그러한, 어, 형태로 어, 내가 돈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목돈이 필요해서 나의 급여로 일시적으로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법인이 오히려 불리할 수도 있고요. 어, 그냥 나는, 어, 일정 금액씩, 어, 매년 매년 나누어서 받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 법인이 개인보다 유리하게, 어, 이렇게, 어, 계획을 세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의, 어, 자금 사정에 따라서 법인 또는 개인 이렇게, 어, 판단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한 가지 이제 법인으로 내가 왔다라고 하는 경우에, 어, 조금 더 세금을 줄일 수 있는 팁을 드릴게요. 이렇게 법인의 입장에서 나의 대표자 근로소득을 지급한다라고 했는데요. 이 근로소득을 지급할 때 예를 들어서 일억 원을 지급했다라고 하는 경우에 이 일억 원을 전부 다 근로소득으로 주는 것보다는 자, 일부는 배당소득으로 나누어서 지급하는 것이, 어, 절세에 효과적입니다. 자, 이 배당소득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까지는 분리과세를 적용받기 때문에, 어, 자, 낮은 세율 십사 퍼센트 세율로, 어, 과세가 종결됩니다. 즉, 높은 세율의 그 육 퍼센트부터 사십이 퍼센트의 종합소득 세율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 배당소득 이천만 원까지는 십사 퍼센트 한 번만 부과하고 이제 종결되기 때문에 이천만 원까지는 배당소득으로 배당의 형태로, 어, 지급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팔천만 원을 근로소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분산해서, 어, 소득을 분배하는 것이, 어, 절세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로소득으로 오게 된 이러한 세금도 근로소득 세액공제나 신용카드 소득공제 또는 의료비 세액공제 등 이러한 세액공제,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어, 이러한 것들을 이용하시면, 어, 조금 더, 어, 효과적으로, 어, 절세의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시간 절, 어, 절세 측면에서 개인과 법인 사업자의 차이점에 대해서 봤습니다.